우리가 일을 잘 해내는 지혜와 능력이 굉장히 중요한 시대입니다. 그래서 정말 좋은 공부를 하고 좋은 기술을 가지고 있는 것은 사회에서는 참 중요하게 여기는 가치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또 자세히 살펴보면 아무리 그 사람의 역량과 실력이 좋아도 그 사람의 아량, 즉 인격이 받쳐주지 않으면 이 사회에서도 문제가 되기도 되고 실제로 우리 신앙인에게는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 사람이 아무리 똑똑하고 또 좋은 학교를 나오고 좋은 기술을 갖고 그렇게 대단한 어떤 업적을 쌓아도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인격, 아량, 사람들을 품는 정도의 인격이 되지 못하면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게 아니라 사람들에게 오히려 하나님보다는 인간적인 또 세속적인 그런 것들이 더 많은 이미지가 되다 보니까 사실은 이제 아량이 밑바탕에 깔려 있어야만 합니다. 신앙인은 그 아량, 즉 인격이 기본적으로 되어 있는 상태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역량과 실력을 갖추게 된다면 하나님이 그를 충분히 쓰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우리는 사실 그 인격의 성장에 대해서 잘 믿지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면 어, 정말 인격적인 변화, 내면의 변화가 생기는가? 어, 근데 여러분, 정말 성경은 분명하게 말합니다. 어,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게 되면 어, 주 예수 그리스도를 닮게 되는 인격의 성장, 그 아량의 성장이 우리에게 분명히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 그것은 꼭 죽어서 이루는 게 아닙니다. 살아있을 때라도 주님을 닮을 수 있는 그 변화가 있다는 거죠. 무엇을 해야 될까요? 그 열쇠가 바로 성령님을 쫓아 행하는 겁니다. 그 성령님을 쫓아 행한다는 말은 우리들에게는 좀 영적인 일이고 교리적인 일이라 어 좀 딱 피부에 와닿지는 않습니다. 오늘 그 말씀을 여러분과 나누려고 합니다. 어, 그 우리의 인격의 변화를 우리는 그 내, 내 자신을 수신, 나를 좀 닦아서 어, 내 어떤 삶을, 마음을 이렇게 다스리는 마음 수양 뭐 이런 것으로 생각을 하지만 이제 성경은 그것이 굉장히 효과적이지 않다. 오히려 그것은 인간을 계속해서 끝없는 그런 그 미궁에 빠지게 하는 일이라고 말씀하시면서 인간이 변화될 수 있는 것은 하나님과 하나가 되고 그리스도와 연합돼서 하나님의 선한 것이 우리 안에 들어올 때, 그럴 때 인간의 인격이 실제로 변할 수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성령님을 따라가게 되면 그리스도 예수의 인격을 닮아가게 되고, 그리스도의 인격을 닮아간다는 것은 곧 나의 아량이 계속해서 깊어지고 또 넓어진다는 말을 이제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그렇게 될 수 있는가? 오늘 여러분이 읽으신 본문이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에게 단서를 제공합니다. 먼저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육체의 욕심을 따라서 가면, 내 욕심대로 살면 반드시 고통이 본인과 주변인에게 오게 되고, 그리고 그것은 결국 우리를 이렇게 파멸에 이르게 한다는 이 명제, 이 대명제를 우리 마음속에 넣고 살아야 됩니다. 명제라고 하는 말은 이제 분명히 옳고 그름이 참과 거짓이 명확한 그런 이제 문구를 명제라 그러거든요. 이 명제는 명확합니다. 어, 인간은 욕심껏 살면 내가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하고 싶은 말 다 하고, 그렇게 되면 반드시 주변 사람이 괴로워지게 되고, 그 주변 사람이 괴로워지게 되면 본인도 괴로워지게 되고, 나중에는 본인과 주변인이 모두 괴로워지게 되는 파멸에 이르게 되는 거예요. 이게 명제입니다. 이건 진리와도 같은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도 너희가 육체의 욕심을 따라 살면 너는 반드시 망하게 될 거라고 말씀하신 것은, 이것은 어떤 교리가 아니라 실제로 우리의 삶에 그대로 적용되는 진리입니다. 여러분, 이 아침에 여러분, 여러분 육체의 욕심을 따라 살지 않으려고 이 아침에도 이 새벽에 오신 줄 믿습니다. 어, 육체의 욕심을 따라가는 게 아니라 그럼 뭘 따라갈까요? 바로 성령의, 성령의 소욕, 주님 성령이 원하시는 것을 따라가는 것, 이것입니다. 우리 한번 오 장 십육 절의 말씀을 한번 읽어볼까요? 오 장 십육 절 읽겠습니다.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말씀드린 대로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않는 거룩한 인격, 그리스도 예수를 닮는 인격을 우리가 얻기를 원한다면, 그러면 성령을 따라 행하라 라고 이제 말씀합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성령님을 따라갈 수 있는 영적인 감각이 살아나기를 축복합니다.
어, 그러면서 어, 이제 십칠 절도 한번 읽어볼까요? 그 다음 구절 읽겠습니다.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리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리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원하는, 즉 육체의 소욕 그리고 또 성령의 소욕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성도 내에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어, 저와 여러분의 내면에는 두 개의 욕구, desire, 소욕이 있습니다. 그것은 내가 원래 가지고 있던 육체의 소욕, 내 육체가 원하는 게 있죠. 그리고 또 하나의 욕구가 있는데 그 소욕인 그것은 성령님이 원하는 소욕이 이 두 가지가 있는 거죠. 뭐 육체의 소욕은 말 그대로 육체를 중심으로 해서 내가 원하는 겁니다. 육체의 정욕, 정욕이 있겠고요. 또 안목의 정욕, 그 다음에 이생의 자랑, 이런 것들이 우리 안에 계속 있는 거죠. 근데 반대로 성령의 소욕도 있습니다. 영적인 욕구가 있는 거죠. 그것은 정의와 사랑과 공의와 은혜, 이런 것들이 내 안에 또 있죠. 사람을 품고 사람을 어 좀 이제 참아주고 또 기대해주고 하는 이타적이고 또 그리고 또 아주 영적인 그런 욕구들이 있습니다. 그 부분은 이제 다음 시간에 이제 다음 기회에 한번 말씀을 나누겠고요. 중요한 사실은 우리가 경험적으로 보면 이 육체의 욕심은 계속 사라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아, 이게 우리가 성결교회지만 성결은 거룩하게 씻어낸다, 성결이란 뜻이거든요. 우리를 계속 거룩하게 씻어낸다는 뜻입니다. 이 거룩하게 씻어내면 그러면 우리가 거룩하게 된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계속 마치 여러분 오늘 아침에 세수를 하고 샤워를 하셨듯이 씻어내야 됩니다. 어, 뭘 씻어낼까요? 육체의 소욕을 씻어내는 겁니다. 어, 그렇게 되는 게 결국 우리가 욕심을 제어하는 일이고, 그것이 결국 본인과 주변 사람들을 더 행복의 시간으로 나아가게 하는 겁니다. 근데 반대로 그 씻어내는 시간을 갖지 않으면 육체의 소욕이 나에게 영향을 줬을 때, 그럴 때 우리는 욕심껏 말하고 행동하게 되고, 그것이 결국 죄를 이제 용납하게 되고, 그 일로 인해서 주변 사람들이 이제 고통에 이르게 되는 거죠. 그리고 본인은 외롭게 되는 겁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로마서 육 장 육 절의 말씀은 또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육 장 육 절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라고 했습니다.
어, 죄에게 종노릇한다. 이 말이 뭐죠? 죄에 끌려다닌다 이런 뜻이죠. 그 죄에 끌려다니는 그런 것이 되지 않게 하는 것은 이제 우리는 옛사람, 즉 우리의 육체의 소욕을 따라 살아간 사람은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서 육체를 따라가던 그 나는 이미 정체성이 이전의 나, 내가 되었고 이제 나는 새로운 정체성이 됐는데 그건 뭐냐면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성령을 따라가는 내가 되었다라는 뜻입니다. 이게 정확히 어떤 의미냐면, 여러분 만약에 우리가 미국에 이민을 간다고 생각해 볼게요. 지금은 Korea Republic입니다. <laughs> 우리가 대한민국 국민이죠. 근데 대한민국 국민이 미국에 이민을 가서 국적이 바뀐다고 생각해 볼게요. 자, 여러분 미국 국적이 됐죠. 근데 이 사람은 계속 뭐가 있을까요? 대한민국 사람으로서의 그 정체성이 있겠죠. 근데 여러분 미국에 가면 이제 정체성이 어떻게 돼요? 바뀐 거죠. 뭘로, 어떤 사람이 됐죠? 한국 사람이에요? 미국 사람이에요? 미국 사람이 된 거죠. 미국 사람이 됐지만 계속 김치찌개가 먹고 싶고 <laughs> 계속 한국 사람의 기질이 그대로 있겠죠. 근데 여러분 그 사람은 미국 사람이 된 거죠. 그것처럼 정체성이 바뀌는 겁니다. 뭐 재미교포들이 그렇게 되겠죠. 우리는 마치 그렇게 이중국적자 같은 겁니다. 우리는 육의, 육을 중심으로 살았던 내가 있었는데 이제 그게 저의, 우리의 정체가 아니라 우리의 시민권이 아니라 우리는 시민권이 바뀐 겁니다. 바로 하나님 나라의 시민권으로 바뀌게 된 거죠. 그러나 땅에서 살아갔던 내 정체성은 여전히 또 있는 겁니다. 계속 김치찌개가 먹고 싶고 또 빨리빨리 하고 싶고 그런 한국 사람의 기질이 있는 거죠. 근데 만약에 우리가 미국에 가서 거기에 미국 사람처럼 하지 아니하고 한국 사람이 가지고 있었던 생각과 사고방식과 어떤 생각과 이런 것을 유지한다면, 그렇다면 그 안에서 또다시 이방인이 되고 미국 사람이 되지 못하고 이민 간 지 삼십 년 돼도 영어를 못하는 <laughs> 한국어를 못하는 그런 분이 되겠죠. 그런 미국 시민으로서 온전하지 못하겠죠. 그 똑같은 거예요. 교회 왔고 신앙인이 됐는데 여전히 옛사람처럼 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변화가 없어요. 하나님 나라 사람이 되려고 애를 쓰지 않아요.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고 하나님 나라는 어떤 문화인지, 하나님 나라는 어떤 의식인지, 어떤 삶인지를 알아보려고 하고 자기를 자꾸 바꿔야 되는데 국적은 바뀌었는데 옛날 그대로 살고 싶은 거예요. 계속 한국말하고 계속 먹는 거 똑같이 하고 영어 배우지도 않고 계속 그 속에 있다면 그 사람은 사실은 국적만 미국 사람이지 여전히 한국 사람인 거죠.
그거와 똑같이 우리는 이 땅의 사람이었는데 하늘의 사람이 됐습니다. 이제 국적이 예수 그리스도로 십자가에 못 박혀 죽고 부활하심으로 우리는 국적이 바뀌었습니다. 이제 여러분은 땅의 사람이 아니라 하늘의 사람이 됐습니다. 이제 여러분은 인간의 아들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됐습니다. 그렇다면 이제는 하나님의 아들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알아야 됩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아들이 어떤 것인지, 하나님의 아들은 어떻게 사고방식하는 건지, 하나님의 아들은 절대로 육체의 소욕을 따라 살아가는 게 아닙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것은 결국 주변인과 본인이 고통에 이르게 된다는 것을 알고, 이제는 육체의 소욕이 아니라 바로 성령의 소욕, 즉 예수 그리스도를 모델로 그분을 닮으려는 그 노력과 그 여러분 최선의 그런 이제 그 노력이 계속 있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읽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은 어떤 것인지 알고 성경을 읽고 또 우리가 함께 나누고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점점 하늘의 언어를 배우고 하늘의 문화를 배우고 그리고 하늘의 사람으로서 우리의 정체성을 또 우리의 삶을 완전히 바꿔가기 위한 노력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중국적이 있어요. 근데 여러분 빨리 국적으로 옮기세요. 땅의 아들에서 하늘의 아들로 국적 옮기세요. 땅의 언어 피하세요. 욕하지 마세요. 땅의 언어를 피하세요. 다른 사람 욕하지 마세요. 뒤에서 호박씨도 까면 안 됩니다. <laughs> 이건 하늘의 언어가 아닙니다. 그건 땅의 언어입니다. 국적을 아직 안 바꾸셨어요. 빨리 바꾸세요. 코리아타운에서 나오셔야 돼요. 여러분, 이제 우리 하나님의 아들이 됐습니다. 하늘 시민이 됐습니다. 이 세상의 것들은 빨리 포기하고 이제는 하나님의 아들, 그는 어떻게 말하고 어떻게 생활하는지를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그것이 우리에게 주시는 가장 좋은 것은 성령님이 우리에게 깨닫게 하세요. 아, 이렇게 말하면 안 되지. 이거는 일반인이 말하는 건데 이렇게 행동하면 안 되지. 이거 내가 너무 염치가 없네. 염치를 좀 갖자. 이런 성령이 우리에게 깨닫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점점 우리는 너무 고상한 인격이 되게 되는 거예요. 우리 아량이 넓어지면서 다른 사람을 사랑하게 되고 희락, 아주 즐거워하게 되고 기뻐하게 되고 감사하게 되고 절대 감사하게 되고, 이러한 하늘의 그 정서들이 내 속에 점점 쌓이고 쌓이면서 우리 우리 자신, 우리 자, 우리도 모르게 자신도 모르게 점점 그리스도 예수를 닮아가게 되고 하나님을 닮게 되는 이 성화가 이루어지게 된다는 겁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사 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읽겠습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냐. 십자가에 못 박았다는 건 죽였다는 거예요. 제거했다는 거예요. 이제 나는 세상 사람 아니다. 우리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나는 세상 사람 아니다. 나는 하나님 나라 사람이다. 아멘. 여러분, 이제 여러분 이민 오셨습니다. 이제 빨리 옛날 국적 포기하세요. 이제는 그것을 버리셔야 돼요. 그것은 우리에게 고통을 줬고 혼란을 줬고 우리를 탐욕에 빠져서 스스로를 괴롭게 했던 겁니다. 이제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새로운 언어를 갖고 새로운 문화로 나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부정만 한다고 되는 문제는 아닙니다. 그리고 우리는 적극적으로 성령님을 쫓아서 행해야 됩니다. 아멘. 배우려고 해야 됩니다. 알려고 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아들답게 살아가려고 자꾸 배우고 자꾸 익히고 노력해야 됩니다. 그 노력을 해야 여러분 정말 그, 그 나라 사람이 되는 겁니다. 제가 외국에 가면 영어를 별로 안 써도 뉴욕이나 엘에이 가면 다 살 수 있습니다. 거기 영어 못 하시는 분이 되게 많아요. 수십 년을 거기 살았지만 절대로 영어를 안 배우세요. <laughs> 여러분, 미국 사람입니까? 한국 사람입니까? 예. 근데 여러분, 자녀들이 없으면 여행 하나도 못 다니세요. 아무것도 못 하는 거예요. 국적만 바뀐 거지. 사업도 못 해요. 아무것도 못 해요. 저는 여러분에게 도전합니다. 이제 우리 국적 바뀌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 시민이 됐습니다. 아멘. 그렇다면 여러분 적극적으로 하나님 나라의 언어 생활을 배우고 하나님 나라의 문화를 배우셔야 됩니다. 그것은 고상한 일이고 아름다운 일입니다. 복된 일입니다. 많은 사람을 사랑해주고 참아주는 것이고 허물을 봐도 덮어주는 것이고 그리고 그 사람을 믿어주는 것이고 그 사람에 대해서 기대해주고 격려해주는 것이고 그 사람이 부족해도 끝까지 옆에서 참아주는 것이고 견뎌주는 것이고 붙잡아주는 것입니다. 이 문화는 고상하고 아름다운 문화며 인간이 꼭 가져야 되는 문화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우리는 배워야 되고 익혀야 됩니다. 어느 날 갑자기 세워지는 것은 없습니다. 우리에게 노력이 필요합니다. 아주 적극적인 노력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그, 그 부분에서 우린 정말 다시 다시 생각하고 또 생각해야 됩니다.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는 생각을 갖고 여러분 적극적으로 성경을 읽으시기 바랍니다. 성경은 새로운 국적자에게 있어서, 하나님 나라 국적자에게 있어서 너무 중요한 매뉴얼입니다. <laughs> 여러분, 티비를 사면 티비 매뉴얼을 읽어야 티비를 볼 수 있는 거 아닙니까? 마찬가지로 여러분 이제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됐다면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되는 매뉴얼인 이 소개책자를 읽으셔야 됩니다. 이 책을 읽게 됐을 때 초급 신자들은 갈라디아서를 권합니다.
이 갈라디아서를 통해 보면 우리가 거듭난 사람들이 어떠한 것인가에 대한 아주 기초적인 정보가 갈라디아서에 들어 있습니다. 또 예수님에 대해서 궁금하시다면 사복음서, 마태마가, 누가, 요한을 꼭 읽어보십시오. 교회가 어떤 것인지 모르겠다면 사도행전을 읽어보십시오. 구원받은 이 놀라운 심오한 진리를 복음을 알고 싶다면 로마서를 좀 읽어보십시오. 각각마다 그 책이 기록되어 있는 하나님이 주신 아주 중요한 설명서, 그리고 그것을 이용할 수 있는 매뉴얼이 이 성경에 담겨 있습니다. 저는 적극적으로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여러분 적극적으로 공부하고 그걸 놓고 내가 순종할 수 있도록 성령님 저를 이끌어 달라고 도와달라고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그 기도하는 중에 또 순종하던 중에 성령님이 또 깨닫게 하셔서 그때그때마다 코치해 주십니다. 그는 보혜사입니다. 우리를 도와주는 카운셀러입니다. 성령님은 그래서 우리에게 항상 이십사 시간 동행하면서 우리를 도와주시고 상담해 주시고 가장 좋은 곳으로 이끌어 주시는 분이기 때문에 성령을 따라 살면 그리스도 예수의 인격을 닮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으셔야 됩니다. 성령을 쫓아 행하게 되면 우리는 닮을 수 있다. 여러분 성화될 수 있나요? 있습니다. 성화될 수 있습니다. 인격이, 인격이 바뀌어 주님이 우리를 은혜를 줘서 구원받지 인격이 바뀌어서 구원받는 건 아니야. 맞습니다. 인격이 바뀌어서 구원받는 건 아닌데 인격은 바뀝니다. 안 바뀔 수가 없습니다. 사도 요한, 사랑의 사도 요한, 여러분 요한복음을 기록한 사도 요한, 요한 일, 이, 삼, 사를 기록한 사도 요한, 요한계시록을 기록한 사도 요한, 이 사람의 원래 별명이 뭔지 아십니까? 우레의 아들, 천둥의 아들입니다. 그는 원래 마지막 그의 별명이 뭐였냐면 사랑의 아들이었습니다. 희생의 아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원래 그가 원래 태생은 성질이 고약한 급, 요즘 표현으로 말하면 급발진, <laughs> 갑자기 버럭버럭 화내는 감정이 통제되지 않았던 우레의 아들이었습니다. 막내인데 얼마나 그 전라도 말로 사가지가 없었는지 모릅니다. 뭐 큰형 베드로 다 제끼고 예수님 곁에서 막 그 옆에서 사랑받으려고 별짓을 다 하고, 그럼 제자들 사이에서도 사이가 안 좋고 좀 뭐만은 버럭버럭 화를 내고, 그런 막내였지만 진짜 꼴불견이었습니다. 그랬던 사도 요한이 주님을 만납니다. 주님 곁에서 계속 있다 주님을 만나고, 마지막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실 땐 예수님을 유일하게 배반하지 않고 그 십자가 그 자리에서 예수님이 여러 시간 동안 피와 물을 쏟으시고 돌아가시는 것을 옆에서 다 지켜보면서 그런 눈물로 눈물로 변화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놀랍게 그는 위대한 사도가 됐고 가장 아름다운 인격을 가진 사랑의 사도가 됐습니다.
성도님, 저, 성도님, 여러분, 우리는 정말 이걸 믿어야 합니다. 저는 그걸 믿습니다. 저 여러분, 지금 여러분이 저를 보실 때 그냥 그런 목사처럼 보이지만 오 년, 십 년 뒤에 제 얼굴 보실 때 빛날 수 있습니다. 어, 아, 목사님 저희 보통 인격이 아니야, <laughs> 이럴 수도 있습니다. 왜요? 아, 성화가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변합니다. 꼭 돌아가셔서 성화가 되는 게 아닙니다. 이 땅에 살면서 성령을 쫓아 행하게 되면 분명히 우린 성화됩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십육 절의 말씀을 읽고 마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아멘. 여러분, 여러분의 미래는 이제 멋지고 아름답고 고상한 인격으로 바뀔 날만 있습니다. 주님, 주님 앞에서는 그날까지 여러분, 여러분의 아량이 많이 넓어져서 많은 사람들을 다 품어내고, 그리고 그 사람들을 덮어주고, 그 사람들과 함께 가주고, 그 사람들을 오히려 격려하고 축복하는 여러분 그 훌륭한 인격과 아량이 저와 여러분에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성령을 쫓아 행하십시오. 성경을 볼 때, 순종할 때 성령께서 깨닫게 하실 것입니다. 그때그때마다 순종하기로 결정했을 때 위대한 변화가 일어날 것입니다. 우리 찬양하겠습니다.